네, 대학물리학 구 점 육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어진 문제는 지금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이제 big R인 상태에서 어, 어떠한 힘으로 인해서 힘이 변화해서 뭐 중력이 변했을 수 있겠죠. 중력 상수나 뭐 이런 것이 변화해서 어, 이 달이 이제 이 달과 지구와 사이 거리가 이분의 R이 됐을 때, 즉 반이 됐을 때 과연 그때 주기가 어떻게 변할 것이냐라는 것을 보는데요. 보는 것인데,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지금 그 원래 기존의 R일 때, 즉 반경이 R일 때에 어, 그 지구와 달 사이의 힘이 F M M이라고 하면 이 에프엠엠이 F prime 엠엠으로 바뀌겠죠. 네. 근데 이때 지구와 달 사이에서 존재하는 힘은 언제나 그 만유인력 방향은 어, 서로 당겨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지금 이 반경과 같은, 그러니까 반경 쪽으로, 즉 반경의 정확한 그 중앙 쪽으로 힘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실제적으로 원운동을 하기 때문에 달의 운동은 이렇게 가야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은, 아, 하고 싶은 말은, 어, 이 그 지구와 달 사이에 존재하는 힘은 이 달의 운동에 대해서 수직이죠, 언제나. 그렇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토크가 영입니다. 이 회전 운동에 대해서요. 즉 토크가 영이라는 소리는 어, 각 운동량이 L은 I 오메가인데 이때 이 L이 보존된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토크가 영이기 때문에, 외력이 토크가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어, 지금 이 I, 회전관성 I와 오메가의 그 곱으로 L이 어떻게 변하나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거리가 R인 경우를 봅시다. 첫 번째로 이제 거리 두 사이의 거리가 R인 경우 I는 어, 지구 중심을, 그 지구의 중심을 저희가 어, 중간 중심으로, 회전관성의 중심으로 잡으면 엠알 제곱이 되죠. 그쵸? 그리고 오메가는 T분의 이 파이죠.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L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. 두 번째로 어떠한 외력에 의해서 반경이 반이 됐을 때, 이분의 R이 됐을 때는 I는 M 이분의 R의 전체 제곱이고요. 그리고 오메가는 T분의 T'분의 이 파이, 이제 변화된 어떤 주기가 되겠죠. T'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. 따라서 똑같이 L은 어, I 오메가인데 E는 M 곱하기 이분의 R의 전체 제곱 곱하기 T'분의 이 파이죠.
지금 토크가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각 운동량이 서로 같아야 합니다. 그쵸? 따라서 이 값과 이 값이 서로 같으므로 엠알제곱 곱하기 t분의 이 파이는 m 곱하기 사분의 r제곱 곱하기 t'분의 이 파이겠죠? 그러므로 저희가 이거를 정리해주면 이제 엠엠은 없어지고 r제곱 r도 없어지고 이 파이 이 파이 없어지니까 따라서 사티 프라임이 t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t'은 사분의 일티가 되죠. 따라서 변화된 주기, 거리가 반으로 줄었을 때 어떠한 힘이 이제 변화해서 중력이 변화해서 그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반이 되었을 때의 주기 t'은 반이 되지 않았을 때 r일 때의 주기의 사분의 일 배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것으로 구 점 육 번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.